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선이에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모두 다 안녕하세요.
지금 몇 살이에요? 내년에 학교 가겠네?
네.
어, 그러면 학교 가서 제일 먼저 하고 싶은 일이 뭐예요? 어? 공부. 아, 공부해서 뭐 되고 싶은데요?
소방관.
어? 소방관. 어? 권투 선수? 봐봐. 어느 직업을 갖든 간에 다 소중한 거죠? 그죠? 어. 저는요, 국회의원 선거에 제가 나왔습니다. 김지선 후보입니다. 알겠어요? 예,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 때 제가 나가서 당선되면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어린이들의 그 고민들을 제가 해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지선입니다. <laughs> 사 번.
사 번이요, 사 번.
안녕히 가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히 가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손, 빨리 났으면 손자 날 나이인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친구들아. 네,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몇 살이에요? 네 살. 안녕하세요. 안녕, 아버지. 안녕하세요. 김지선이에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 팔십구 년도에 인천 여성노동자 회장하면서 탁아소를 운영했어요. 그때는 탁아소를 운영하면 빨갱이라고 그랬어요. 어. 그래서 저는 공립 시설을 늘리는 작업을 적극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뭐 혹시 어려운 점이 없으신지.
지금 맞벌이잖아요, 선수는.
예, 예.
내가 아이를 맡겨야 직장을 잡잖아요.
시행령을 약간 바꾼다든가 이래서 지침을 바꾼다든가 그래서 이번에 이제 노회찬 씨가 이제 국회의원 이제 시절에 삼백, 어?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공립시설을 이제 확대하겠다 이런 공약을 갖고 노원구에 이제 상계동 구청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게 결정된다고 하면 공립시설도
네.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제대로 된 뭐 이런 대책을 마련하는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네, 제대로 된.
<laughs> 예, 고맙습니다.
고생하세요.
아, 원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